헛된 희망,
정말 가기 싫다. 진짜 안 되나?
분노, 우울, 짜증.
굉장히 기분이 불쾌하고.
겉으로 보기에는 여러분들이 전혀 화가 나 보이지 않는 거예요.
자유롭게 그냥 작업해보고 그냥 그런 경험 좋은 게 있으면 나올 수도 있고.
네.
인터뷰들, 미팅들 하고 제가 한 얘기들은 FM으로 대답했어요. 영어가 딸려서 잘 표현이 안 되더라고요.
완전 잘했어요. 이렇게 겸손하게 얘기하는데 한국이 너무 좋습니다. 같은 환경의 사람들하고 살아가기도 힘든데 다른 환경에서 다른 문화를 가진 사람들과 무언가 해야 된다는 게 부담스럽고
잘 돼야겠다는 생각을 좀 버린 것 같아요. LA를 갔는데 사람들이 쫓기는 느낌이 없는 거예요. 음악적으로 얻었다기보다는 사상적으로 저도 좀 쫓길 거리를 안 만드는, 쫓기지 않는 삶. K-팝 자체에 대해서 언급을 많이 하고요. 한국에서 왔는데 K-팝을 안 하는 거에 대해서 주목을 하니까
이제 조금 뭔가 생기지 않을까.
항상 신나는 거는 불가능하잖아요. 근데 항상 빡쳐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화났을 때는 한국어가 편하고 그냥 만들 때는 영어가 편해요.
저를 위한 공연 딱 한 번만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냥
어떤 방송이나 다른 음악 외의 것에 힘을 빌려서 유명해진 사람들을 오로지 음악으로 따라잡는, 지나치는 간지다. 거의 뭐 간지에 죽고 간지에 사.
태진미디어 노래방 번호인가 보네요.
맞아요.
저는 가서 틀어봤습니다. 되긴 되던데 MR 제작하시는 분들이 정말 <laughs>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. 저는 또 다른 앨범이라고 생각을 해요.
저희 입장에서 최대한 각 잡고 돈 벌어보려고 만든 노래들이고 멜론 차트 1위. <laughs> 아니요. 음악하는 사람이나 예술도 결국 사무직이고 딱딱한 일이라는 거를 얘기하고 싶어.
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
센스 형이랑 저랑 자주 안 만나는 게, 만나면 기본 6, 7시간씩 그 얘기만 해요. 이 신이 어떻게 됐고 서로 피곤해서 이제 안 하죠. <laughs> 답이 안 나니까. <laughs> 무슨 생각을 하셨길래?
환경을 먼저 생각하고 음악을 했으면 좋겠다. 자기가 쩔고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면은 부디 금수저여야만 합니다.
<laughs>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서, 그러니까 만약에 이 회사에 속해 있는 상태로 성공을 하면 사장형한테 감사하다고 얘기를 하고, 저희가 이 회사를 나가서 이 회사의 방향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성공을 하면 사장형을 욕하겠죠. 내 5년을 돌려놔. 근데 회사를 옮길 생각이 없어서. <laughs>